틱 나오면은 스탑.
백 퍼센트 나온다 오늘. 백 퍼센트 나온다.
미리.
미나 봐요. 미나, 미나
어, 미나 귀여운 거 했네. 미나는
아, 아, 언니 이거 신상, 신상.
아, 좋겠다. 신상 받았어.
아, 나도 어제 피카츄 받았는데.
신상, 신상.
신상. 어, 나 개인적으로.
아기는 누구예요? 아기?
어, 순간, 어, 순간, 아니, 순간 여기 공간에 점점이
아닌데? 너무
<laughs> 모두 다 같이.
근데, 근데 아니면 아기도 모르겠네. 아기면 모르는데 아그이는 뭐예요?
아귀.
아그이.
그거 아니야? 그 타짜에서 아귀. <laughs> 내가 바로 아귀인데. 언니 어쨌든 오늘 엠씨인데요, 언니?
천사는 누구예요? 나 아니야?
나?
나?
천사 우리 엄마 카톡 명인데.
뭐야?
<laughs>
아, 아무튼 나 정신을 잠깐 놓을 뻔했어.
오늘 엠씨.
오늘의 엠씨 천사입니다.
어.
어, 오늘은 게임 여러분 혹시 캐치마인드라고 아세요?
예.
알아요?
우리 한때 우리 때 진짜 유행했던 야, 야채 브랑리.
저는 몰랐는데 캐치마인드가 뭐냐? 설명 좀 해줘.
그러니까 야채 브랑리에서 한창 나왔던 게임인데 이게 우리가 그림을 그리면 그게 무슨 단어인지 그냥 알아맞히는 거예요.
아, 맞아.
맞.
캐치, 저희가 제시어를 받으면 그림을 그릴 거예요. 그거를 보여주면은 단짝분들이 맞춰야 돼요. 알았죠?
빨리 맞추는 초순으로 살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일단 뽑을게요, 주제를.
어? 게임 설명 다 하진 않고?
이게 캐치마인드래. 오케이.
오케이.
미리 보면 안 돼요. 아, 근데 생각하잖아. 제 시간을 주면 그 시간 안에 그림을 그리는 거 아니야?
시간 안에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그쵸?
아닐걸요?
자, 이, 루- 이 게임의 룰은 아무도 몰라.
원래 그리는 시간이 있진 않은데. 뭐야?
그리는 시간이 없어요?
네.
삼, 몇, 이십 초? 오케이.
오케이, 이십 초.
무슨 말인지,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여러분 도와주세요.
근데 원래는 캐치마인드는 초는 없어요.
초가 있어요?
나 했을 땐 없었어. 초가 없고.
이때 너는 너무 구,
있었어요?
그러면 이십 초 어때요?
구세대였어. 예진이 이때.
이십 초?
이십 초.
이, 이십 초?
십 초, 십 초.
이십 초.
십오 초.
아, 십 초 너무 짧아.
십오 초, 십오 초.
십오 초.
아, 이십 초, 이십 초, 이십
이십 초, 이십 초.
오케이, 이십 초 콜, 콜, 콜.
초.
그래. 자, 그러면 누구부터 할까?
나영 언니부터 시, 아.
가위바, 가위바위보. 아!
역시.
가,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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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제가 할게요.
오케이.
지금 딱 피면은 재세요. 하나, 둘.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영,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아, 이십 초. 땡.
시간을 줘도 그림을 못 그리니까 모르겠어.
자, 이제 지금부터 초를 세기 시작합니다.
이제 단짝분들 맞추세요.
준비, 시.
시, 아, 잠깐만. 아, 잠깐만.
근데 이십 초 너무 길다.
맞추는데도 초가 필요해요?
빨리 맞추는 거야. 네.
아.
아, 근데 이거 잘못됐어요, 언니. 원래 그리는 과정부터 보여주면서 맞추기 시작해야 그 초수 세는 건데.
아니야. 그리고 보여주는 거야.
그래요? 우리 캐치마인드는 안 그랬는데.
자, 하겠습니다, 여러분.
뭐야, 오징어야? 쇼다리!
뭐야, 안 나는데 막 소리친 거 아니에요?
자선 냄비 했음.
몇 초, 몇 초? 구 초?
아, 빠르다.
아, 진짜 똑똑이 미적 감각이 있으시네요.
오케이. 나 그럼 두 번째 할래.
네?
그래. 자, 기다려봐요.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구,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구, 이십!
칠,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끝났습니다. 어, 바로 바로? 에이, 페어 플레이. 준비, 시작!
에이.
어이, 재미없다. 재미없다.
오케이, 그럼 저 할게요.
우. 그럼 미나, 알았어.
시간 재주세요.
시, 아, 이거, 나, 나 내가 질 것 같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십, 일, 이, 삼, 사. 아, 아, 이십 초 넘었어요. 땡! 자, 준비, 시작!
엘리베이터.
내가 생각하기엔 미나야, 너다.
쇼윈도?
쌍둥이. 아, 아닌 것 같아요.
야, 야, 아니야, 미나야, 그래도, 그래도 이렇게 그림 못 그려야 게임이 재밌어. 너 그림을 너무 잘 그려서 일 초, 일 초 만에 맞췄어.
이게 잘 그렸다고? 이게 잘 그렸다고요? 이게
이 정도는 돼야지. 이거
아 이제 아니 나, 나 이거 천재.
언니, 어, 아니, 언니, 나는,
난 언니 잘 그렸을 때 깜짝 놀랐어요.
천재, 이거 맞춘 사람은 천재.
난 사실 보자마자 알았는데.
아니, 아니, 나는 저거 보고 오징어인 줄 알았어.
어? 아, 난 이거 보자마자 구세군인 거 알았는데.
자, 그러면은, 그러면 이번에, 어, 정말 창조적이다.
캐치마인드 미나.
자, 네 글자 게임이라는 게 있대요. 그래서 여기에, 여기를 뭐, 뭐였죠? 뽑으면은,
이게 자음이랑 모음이 막 써 있어요.
맞아요.
그걸로 우리가 빠르게 마-, 단어를 맞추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거짓말 이해 못했는데, 아, 이랬어. 영혼 없었어. <laughs>
보면 알 거예요. 예를 들어서 피읍, 뭐 아, 시옷, 에 이런 식으로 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빨리 맞춰야 되는 거죠.
근데
시간 제한이 있는 거죠.
그치 그쵸.
오케이, 그러면은 가위바위 가위바위보.
가위보, 가위바위보, 보, 가위보, 가위바위보.
아, 왜 이래? 진짜. 그러면은
아니, 이겼는데 왜 또 가위바위보.
야, 그냥 아무거나 너네가 펴, 펴, 펴서 나 보여줘. 시, 한 명당 하나. 아, 네. 아, 제가 펴서 하면 되는 거죠?
좋은 거 안 나온 거 좋잖아요.
아, 나 알겠다, 나 알겠다. 간장. 나 알았다, 나 알았다. 이 쉬운 걸 모르냐.
안 보여. 누가 맞추는 거예요? 구구단자. 구구단자.
아, 나 네 글자인 걸 까먹고 있었어. 삼십이 초.
삼십이 초.
아, 놀리듯이 말했어. 삼십이 초.
이거 근데 안 해봐도 될 것 같긴 한데.
아, 너 해, 빨리.
해봐, 알았어.
준비, 시작. 어렵다.
아, 뒤로 했어?
<laughs> 보고 싶다.
항상 뒤집어서 들어.
근데 이거 어려워. 아, 내게 쉬운 거였구나. 어, 어렵네? <laughs> 내가 이겼다.
보여줘야지 알지? 보여줘야지 얘기를 할 수 있겠네.
뭘까? 힌트 있어요? 첫 글자 한 개만. 바.
바이올린이야?
오, 몇 초예요? 우와, 대박.
일 분. 아니 이게 그 원래 처음에 팬, 팬, 팬 매니저님께서 우리 세 개 중에 우리랑 관련이 있는 단어가 하나가 있고 다른 나머지는 관련이 없는 단어라고 했어요.
헐, 나 못 들었어.
자기. 그래서 언니가 딱 잘 뽑았어.
<laughs> 아, 그래?
네.
잘 뽑았다.
어, 어렵다.
달 어려워, 너무 어려워.
와, 똑똑하다. 바이올린 어떻게 맞춰?
준비.
저 할게요. 준비, 시작.
시작.
좀 보여줘.
왜 맞, 왜, 왜, 왜 맞추는 거야?
파인애플! 저도 알았어요.
왜 상대방이 맞추는 거야?
야, 근데 솔직히 안 맞춰도 너 일 분은 이겼을 거야.
근데 쉬웠어. 솔직히 이거 쉬웠어. 어, 솔직히 이거 쉬웠어. 너무 이거 어렵다.
그러면은 나.
어, 너무 어려워.
세정.
미나 캐치마인드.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게임을 해볼까요?
아, 근데 이거는 솔직히 그냥 우리 할 수 있지 않아?
칭찬, 그쵸?
네.
우리나 우리 쉽게 할 것 같지 않냐?
우리 성격에 못할 리가.
네, 기대감 가지고 해자.
우리 성격에. 원래 게임 나머지 한 개는 칭찬 릴레이라고 각자 본인의 장점을 막 뻔뻔하게 말하는 건데 저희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거 말고 다른 거 할까?
그러면 우리끼리 단어를 다시 적어서 캐치마인드 한 번 더 할래요?
콜.
아니. <laughs>
응.
아, 그럴까? 캐치마인드? 응. 어, 알았어.
종이 더 있어요? 그럼 여기, 여기다 쓰면 되겠다.
자,
그러면 여기다 단어를 하나 적어서
하고 돌려. 오케이. 야, 솔직히 일부러 어려운 거 이런 거 하지 마, 너네. 진짜. 오케이?
저 했어요. 진짜 못 믿어. 너 진짜. 쉬워? 알았어. 에이포 용지 또 없죠? 그럼 이 뒷장에 할게요, 그냥. 자, 이제 돌리세요.
뒤에 배경이 밝아졌어.
그러면 그냥 나부터 할게.
흰색으로 돼서 얼굴만 잘 나오잖아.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똑같이? 여러분 집중, 여러분의 손에 달려있어요. 빨리 맞춰주셔야 돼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아, 진짜 싫어.
끝!
아, 진짜 김세정. 여러분 맞춰.
나 근데 뭔지 알 것 같아. 그림 보고.
솔직히 여러분 센스, 이거 솔직히 센스 대박이다. 내가 한 거. 자, 집중하세요. 하나, 둘, 셋. 제발. 여러, 아, 여러분 제발. 여기, 여기 제일 간짜장 말고 누구예요? 와, 진짜 똑똑해. 간석기.
아, 근데 댄서,
초예요?
얘, 아, 얘
댄서기 다음으로 발전해서 나온
몇 초예요?
진짜,
무기야.
이십일 초?
얘 진짜 대박이지 않아요?
잘했다, 근데.
솔직히 간석기 내는 거는 너 아냐? 간석기가 뭔지 잘?
떼, 그러니까 원래 저, 그 무기가 없어서 이렇게 쳐서 떼서 쓰다가 어느 순간부터 갈아 쓰기 시작했어.
아, 진짜. 솔직히 이거 얼마나 마지막까지 우가 우가 간석기 말고, 아, 간짜장 말고.
아니 진짜 아니 아니 우가우가 좀 심했다.
세상에. 어, 근데 아, 간석기 진짜. 아, 간석기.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뭐야?
아 근데 이거 글씨 써도 돼요?
야, 이거는, 이건, 이건 안 돼. 이건 너 진짜 너 끝까지 정말 비겁하구나.
진짜.
이것도 안 돼, 이것도 안 돼. 이것도 안 돼.
알았어. 오 초. 일, 이, 삼.
이, 삼, 사, 오.
진. 너랑 게임 못하겠다, 이제. 정말 비겁하고 페어플레이 정신이 없네. 아니, 여러분 다 알려드리면 얘가 뭐라고 적었는지 알려드릴게요.
아, 예.
<laughs> 이거 생각해도 솔직히 이거랑 이거랑 다르잖아. <laughs> 자, 하나, 둘, 셋.
셋.
공지파치.
야, 근데 내가 생각해.
와.
와, 아니 이거 내가 생각해도 어렵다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바로 나오네.
아니, 여기에 어떻게 적었는지 알아? 통, 나무. 솔직히 사기 아니에요? 통, 나무.
이게, 이게 T O N G로 적었어요. T O N G.
영어로 통 한 다음에 옆에 한글로 나무.
영어로 통, 나무. 누가.
음, 좋았어.
와,
몇 초예요? 오, 구 초.
아, 이거 진짜 빠르게 맞췄다.
제발. 아, 나, 야, 너네, 너네 진짜 너무해.
야, 나영 언니 뭐 적었으면 기대돼.
나 진짜 쉬운 거였어.
아, 나, 나, 나 통나무, 아, 난 통나무지 솔직히 내가 생각해도 어려웠어.
이거는,
너 어려웠어, 어려웠어.
나 진짜 쉬운 거야, 미나. 하나, 미나 해봐. 너 언니한테 고마워, 한번. 봐봐.
시작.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십, 오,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야, 진짜, 너네는 간섭기 좋고.
됐어. 이거 오 초에 맞추겠다. 삼 초에 맞추겠다.
맞아, 맞아.
잘 그렸어, 잘 그렸어.
시작!
와.
아, 진짜. 겨울왕국 맞아요.
아니, 근데 아니야, 뭐가 착해.
아영 언니 근데 진짜 착하다.
언니 나름 이게 어렵게 쓴 거야.
아니야, 이거 보고 생각나서 한 거야. <laughs> 모르겠지? 이러면서.
근데 난 간섭기 너무 뿌듯하다.
그리고 엘사랑 헷갈리겠지? 이런 마음으로 적은 거야.
<laughs> 그치? 진짜 잘했어.
아. 그러면 우리 다 걸렸네, 벌칙이.
그러면 어, 그리고 세 명 다 걸렸어.
한 명씩. 이런 적은 처음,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다 같이.
에이. 아.
되게 똑똑해.
그러면 언니 이럴 때 그냥 만두 합시다. 만두 합시다.
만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잠깐만. 만, 아, 만두. 알았어. 아, 만두 맨날 지는데? 아니, 싫어.
아, 그럼 뭐 할래?
그럼 그냥 간단하게 가위바위보.
그래요.
마표 너무 오래 걸려요.
세 명이서 마피아 못하지 않아요?
세명이서 마피아?
마피아가 세 명이서 마피아를 못해요.
자, 간단하게 가위바위보 합니다.
가위바위보?
아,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아, 왜 이런 데 쓰냐고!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언니 근데 오늘 <laughs> 오늘 벌칙 근데 뭐 할까요?
자, 수고했다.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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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근데 원래 저희가 제시하려 했던 벌칙이 뭐냐면 어깨로 자기 이름 쓰기였거든요.
어깨로 이름 쓰기.
아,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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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딴 거 하자.
어, 여기 지금 야유 나왔어요.
아, 에이.
에이.
아니, 왜 원래 있는 벌칙을 왜 바꿔요?
그러면
그러면은 이거를 끼고, 어, 아니야?
이게 있으니까 아니야?
그럼 더 하고 싶어지는데?
알았어. 뭐 있지?
야, 어떡해. 우리 아이디어가 없어. 빨리. 뭐, 뭐 추천해주세요.
그러니까 어깨로 이름 쓰기.
반짝반짝.
그러면 오늘 자기 세미나 파트 섹시하게 추기.
벌칙.
어때? 미나는 계속 섹시를 밀고 갑시다.
그래, 그래, 그래.
아.
아, 그 대신 웃기, 이거, 이거 들고 섹시하게 추는 건 어때?
괜찮다.
<laughs>
미나 이걸 마이크처럼 들고
아니, 내가 어제 해보니까 은근 섹시가 힘들더라고.
그거 들고 섹시하게 해줘.
귀엽죠? 아, 어제 미나가 차에서 너무 힘들었다고 말하더라고. 어쨌든 세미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나는 섹시.